요한묵시록에 언급된 두 증인인 나의 남은 교회. 이천십이 년 사월 십오일 주일 오후 일곱 시 십육 분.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이 메시지들 중 일부는 너에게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너는 나를 믿어야 하며 영혼들이 이 시대에 무엇을 기대하고 있어야 하는지 알 수 있도록 내가 요한묵시록의 내용을 계시해야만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믿음이 약하지만 이 예언자를 통해 너희에게 주어진 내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이르건대 나에 대한 순수한 사랑에서 나온 너희의 겸손과 갈망이 너희를 내 성심에 가까이 데려온다는 사실을 알아라. 너희는 나의 남은 교회이다. 너희는 요한묵시록에 언급된 교회이다. 너희는 아기를 낳고 황야로 내쫓긴 여인에게 속한 이들이며 거기서 너희는 고립되겠지만 나의 거룩한 말씀을 선포하고 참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하나로 통합될 것이다. 그 여인은 나의 충실한 양떼인 나의 참된 교회를 낳고 그들은 거짓 예언자에 의해 잘못 인도되지 않을 것이다. 내 교회인 너희는 천이백육십 일 동안 황야로 내쫓길 것이며 그곳에서 너희는 피신처를 마련할 것이다. 하지만 성령의 은사로 너희는 나의 사랑의 열매를 먹게 될 것이다. 내 교회를 함께 지켜야 할 자는 나의 성직자들과 거짓 예언자를 거부하는 나의 추종자들을 포함한 나의 그리스도교 교회의 충실한 신자들일 것이다. 너희는 비밀리에 나에게 예배를 드려야 할 터인데 미사 성제가 거짓 예언자의 통치 아래에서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변경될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나를 참되게 따르는 자들이며 천국의 모든 은총이 너희의 소중한 영혼 위에 부어지고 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며 또 너희가 내 고통을 얼마나 덜어주고 있는지. 그러나 나의 추종자들 중에서 나에게 귀를 기울이기를 거부할 자들 때문에 나의 성심이 얼마나 큰 고통을 겪고 있는지. 그들은 거짓 예언자에 의해 거미줄에 끌려 들어가 어둠 속으로 빨려들 것이며 나는 그들을 구원할 수가 없다. 그들은 그들 자신의 의지로 내 뺨을 때릴 것이다.
나의 남은 교회는 나를 전혀 모르는 자들을 포함한 나의 다른 자녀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할 것이다. 나의 남은 교회인 너희는 그리스도교 신자가 아니거나 십계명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나의 예언들과 나의 거룩한 말씀을 선포해야 한다. 너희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이 성경을 읽고 이해할 수 있게 하는 것이다. 내가 마리아 천주자비에게 계시할 요한묵시록에 담겨있는 인호의 완전한 의미를 세상에 알리는 것은 너희에게 달려있다. 요한묵시록의 두 증인. 나를 따르는 너희는 요한묵시록에 언급된 두 증인 중 하나이며 천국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것이다. 나의 남은 교회인 너희에게 주어진 내 말씀이 시체처럼 내버려질 수 있지만 나의 말씀은 절대 죽지 않을 것이다. 유대인이 두 증인 중 두 번째 증인이 될 것이다. 두 등잔은 나의 그리스도교 교회들, 전통적인 참된 교회와 거짓 예언자에 의해 버림받을 나의 추종자들이다. 두 올리브 나무는 구 예루살렘 이스라엘과 새 이스라엘이다. 유대인인 그들은 마침내 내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며 진리에 대한 그들의 설교도 거짓 예언자와 적 그리스도에 의해 시체처럼 썩도록 내버려질 것이다. 다시 이르건대 이 선택된 민족은 죽지 않을 것이다. 둘 다 패배감을 느끼겠지만 패배하지는 않을 터인데 너희는 다른 모든 종교와 더불어 하나의 참된 교회, 즉 잿더미에서 솟아날 새 예루살렘을 건립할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거짓 예언자와 적 그리스도의 이중 리더십 하에서 일어날 끔찍하며 사악한 군주제에서 살아남을 것이며 그 둘은 모두 지옥이라는 불의 호수로 던져질 것이다. 이 박해는 오래 지속되지 않을 것이며 너희에게는 큰 힘과 보호가 주어질 것이다. 너희에게 도움이 주어질 것이며 많은 지도자들이 너희 가운데서 일어나 이 기간 내내 너희를 인도할 것이다. 너희 중에서 많은 이가 나의 새 낙원에서 성인이 될 것이며 지상에 나의 남은 교회를 건설하는 것을 도왔으므로 나의 재림 때에 나타날 새 하늘과 땅에서 나와 함께 다스리게 될 것이다. 너희 중에서 나와 함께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아주 짧은 선택의 시간이 주어질 것이다. 너희는 거짓 예언자의 편이 되어 나를 반대하든가 아니면 내 편이 될 것이다.
첫 번째를 선택하면 너희의 영혼은 속이는 자에게 도둑맞을 것이다. 가혹하게 들리겠지만 그것은 사실이다. 나의 현존의 증거가 대경고 동안 하느님의 모든 자녀에게 주어질 것이다. 너희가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러고서는 너희가 볼 수 있고 너희가 귀를 기울이고 너무 늦어지기 전에 너희가 들을 수 있도록 너희 눈을 뜨게 하기 위하여 천국에서 너희를 부르는 이가 너희의 사랑하는 예수인 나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도록 기도하여라. 너희의 사랑하는 예수.